아, 노래 그래, 네.
벗었다가 입으세요.
오케이. 그렇고 그런 삶이니까요. 그렇죠.
단추를 푸셔야 된대요. 네. 그 직업분이시거든요. 옆에.
오늘 이런 날이야?
엄청 정말 많이 먹어요.
많이 먹을걸요?
걸요? 자, 섹시 댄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?
자, 가도록 할게요.
시.
벌써 했어요?
시작.
자, 원우군 가도록 할게요.
원우야 한다고 지금.
못 본 거, 네.
섹시 댄스 시작.
네, 보여주세요, 원우군.
다시 준비
시작.
네네.
시작. 섹시 댄스.
준비
시작. 오! 섹시 댄스.
자, 원우군 볼게요.
예. 볼게요.
섹시 댄스 볼게요.
이제 계속 가슴 아이솔레이션 하지 이제 한대요. 자꾸 그런 거 한대요 이제.
자, 준비 시작.
원우군 오늘 안 하는 걸로 할게요, 여러분. 오늘 안 하는 걸로.
여러분, 프리스타일의 한계예요, 여러분. 그렇죠. 여기서 갑자기 네, 그렇죠. 네, 여러분 원우 씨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일단 오늘은 또.